동해안의 새 봄을 알리는 대표 축제인 강릉 벚꽃축제가 개막을 앞두고 걱정이 많습니다. 예년보다 일찍 꽃이 핀 데다 비까지 내려 도심에서는 벌써 꽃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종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릉 지역 벚꽃이 지난해보다 나흘 일찍 만개했습니다. 지난달 평균 기온이 예년보다 삼 도 높은 온화한 날씨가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벚꽃은 개화한 뒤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 꽃잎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설상가상으로 강릉은 벚꽃 축제 개막일인 오는 육 일까지 비 예보가 있어 낙화를 부추길 전망입니다. 벚꽃은 활짝 핀 뒤에는 힘이 없어져 비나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밤새 내린 비에 대부분의 꽃을 떨군 도심 벚나무는 가지마다 벌써 새싹이 움트고 있습니다. 벚나무 아래 도로변에는 연분홍 꽃잎이 쌓여 깊어가는 새봄을 실감케 합니다. 벚꽃 축제가 열리는 강릉 경포호 주변 벚나무도 꽃이 만개했습니다. 그나마 도심보다 기온이 낮은 해변 호숫가여서 꽃은 좀 더 오래 갈 것으로 보입니다. 심한 비바람만 없으면 이번 주말까지는 화사한 벚꽃 축제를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각종 문화 행사하고 그다음에 그 각종 체험들, 그 윷놀이, 그다음에 한복나들이 같은 전통 체험과 그다음에 그 우리 강릉의 특산 음식을 활용한 푸드 체험 등을 이제 준비하고 있고요.
새봄을 반기는 축제가 도내 곳곳에서 잇따라 열립니다. 삼척 맹방 유채꽃 축제가 육 일 개막하고 양구 곰치축제는 다음 달 사 일부터 관광객을 맞습니다. G one 뉴스 전종률입니다.